제가 첫째 딸과 함께 제주도에 왔습니다. 제주도에 온 이유는 아, 내일 한라산에 가기 위해서 지금 숲속의 집에서 일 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저 혼자 어, 등산하고 백패킹도 하고 이제 그런 취미를 좀 오랜 기간 가졌었는데, 최근에 이제 바이크를 타면서 백패킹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도 많이 찌고 했는데, 저희 딸이 더 나이 들기 전에 좀 추억을 만들고자 딸 두 명이 있지만 첫째 딸과 같이 이렇게 어, 제주도에 와 있습니다. 제가 유부패커지 않습니까? 유부패커의 원래 뜻이 뭐냐면 유부남도 백패커가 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유부패커거든요. 그래서 원래 제가 처음에 컨텐츠를 가지고 갔던 게 이제 등산, 캠핑이거든요. 지금은 이제 오토바이 쪽으로 이제 많이 영상을 남기고 있지만, 원래 저의 애초에 컨텐츠는 캠핑과 등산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내일 한라산을 가기 전에 제가 준비한 것들에 대해서 좀 공유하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침대 위에도 많이 있고 바닥에도 많이 있고 그리고 테이블에도 뭐가 많이 있죠. 자, 이렇게 세 가지로 제가 구분을 지어서 지금 쫙 진열을 전시를 해놨습니다. 이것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한라산이 아니더라도 뭐 겨울산 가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빠르게 제가 준비한 것들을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의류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 주위에서 뭐 겨울 산행을 물어볼 때 저는 딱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 겹 겹쳐서 입어라. 그리고 두 번째는 면 소재는 피하라. 이 두 가지를 꼭 이야기를 해줍니다. 레이어드라고 하죠. 안에 있고 그리고 중간에 있고 겉에 있고, 기본적으로 세 겹, 네 겹은 입어줘야 되고, 그리고 면 소재를 입지 말라는 거는 최소한 그 살에, 살에 닿이는 부분만큼은 면 소재를 피하라는 겁니다. 면 소재를 입으면 땀 배출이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빨리 냉기를 느낄 수 있고요. 그래서, 그래서 폴리 재질이나 뭐 울 소재 많이 이제 알고 계시죠. 그렇게 이제 입어야 되는데, 자, 제가 준비한 것들 하나하나 소개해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자, 베이스 레이어고요. 가운데는 미드 레이어, 겉에는 아우터입니다. 자, 근데 원래 저는 보통 한 세 겹을 준비하거든요. 지금 보면 네 개입니다. 왜 네 개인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먼저 베이스 레이어는 많이들 브린제를 많이 입으십니다. 상의 하의를 브린제를 많이 입으시는데 저는 망사 소재 자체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파타고니아를 많이 기본 베이스 레이어로 입고 있습니다. 여름에도 캐필린을, 캐필린 쿨을 입고 있고요. 그리고 뭐 동계에도 캐필린 베이스 레이어 이 제품을 입고 있습니다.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조직이 돼 있고, 아, 이거 진짜 괜찮아요. 왜냐면 빨래를 하면 이제 세탁기에 놓고 탈수를 하잖아요. 탈수를 하고 나오면 다 말라서 나옵니다. 굉장히 빠르게 마릅니다. 자, 그리고 미드 레이어 한번 가볼게요. 자, 원래는 자, 이렇게 세 개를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아톰 엘티를 제가 미드 레이어로 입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 오 년 전에, 한 오 년, 칠 년 전에 이제 구입을 한 건데, 그 당시에 제가 한 칠십오 킬로그램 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팔십오 킬로그램가 넘어가요. 그래서 그 당시에 미디움이 좀 넉넉했는데 지금은 굉장히 타이트해요. 그래서 지금은 미드 레이어로 밖에 입을 수가 없습니다. 아우터로는 입을 수가 없고요. 그래서 주로 제가 이제 가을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만 입고 가고, 그리고 내일 한라산도 운행할 때는 이렇게 베이스 레이어에 미드 레이어를 입고 올라갈 겁니다. 올라갈 거고, 정상에서 이 제품 랩 우모복이죠. 랩의 카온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우모긴 한데 뭐 이렇게 사이드 보면 이렇게 이제 활동성이 좋게끔 만들어져 있고 굉장히 공격형 자켓입니다. 보시면 여기 소매에 주머니마저도 없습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우모랑 합성이랑 이제 섞여 있는 거죠. 자, 그렇게 원래 이렇게 세 개를 입으려고 했지만 어, 일기예보에 오늘 저녁부터 내일 새벽까지 비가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평소에는 제가 쉘 자켓을 잘 안 입습니다. 좀 뻣뻣하기도 하고 활동성도 좀 안 좋고, 그리고 부피나 무게도 있기 때문에 배낭에 넣고 가기가 조금 부담스럽습니다. 그렇지만 날씨가 내일 너무 습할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룬닥스 제품입니다. 룬닥스의 마켓 프로 자켓이고요. 어쩔 수 없이 네 개를 다 가지고 오게 됐어요. 그래서 아마 내일 베이스 레이어 캐필린 거, 그리고 아톰 엘티, 룬닥스 요렇게 제가 세 개를 가지고 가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아마 랩카온 이 제품은 제외가 될 예정입니다. 왜냐면 아무래도 우모는, 우모는 습기에 취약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쉽지만 랩카온 경량 패딩은 뺄 생각입니다. 자, 다음 바지로 넘어가 볼게요. 랩 제품인데 정확한 모델명은 모르겠어요. 제가 워낙 오래전에 구입한 거라서 따뜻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보면 바닥에 처리가 돼 있어서 활동할 때 기장이 위로 올라가지도 않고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지퍼도 있어서 통기성도 확보할 수가 있고요. 밑단도 이렇게 돼 있고, 랩 제품들이 가성비가 괜찮아요. 사실 아크테릭스를 좋아하긴 하지만 워낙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아크 제품은 많이 보유를 못했지만, 어, 랩 제품은 가격이 좀 괜찮아요. 자, 용품들 한번 설명해 볼게요. 제가 지금 한라산에 세 번째 올라갑니다. 관음사로 제가 주로 올라갔었고, 그때 경험을 한번 말씀드리자면 올라갈 때는 굉장히 잘 올라갔습니다. 근데 내려올 때 제가 좀 빠르게 내려왔거든요. 근데 그 뒤로 몇 달간 후유증이 있었습니다. 무릎이 아팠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무릎 보호대 두 개를 이렇게 챙겨갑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는 그냥 올라가고 이제 정상에서 내려올 적에 무릎 보호대를 착용을 하고 내려오려고, 내려오려고 합니다. 등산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올 때가 더 위험하거든요. 다음으로는 아이젠입니다. 아이젠, 코오롱 아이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 딸, 딸 거 제가 이제 알리로 이제 저렴한 거 하나 구입을 했고, 다음으로 또 가장 중요한 스틱입니다. 등산 스틱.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레키, 레키 폴딩 스틱이고요. 삼 단 스틱이고, 자, 요거 이번에 또 이제 딸 거 구입을 한 네이처하이크 마찬가지로 폴딩 등산 스틱입니다. 다음으로는 핫팩, 핫팩입니다. 이것도 하나는 제 거고 하나는 저희 딸 거. 지금 두 개죠. 하나는 발목에 하고 하나는 무릎에 할 용도입니다. 그래서 저도 하고 이제 저희 딸도 요거 제가 이제 테이핑을 하고 이제 올라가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자, 보온병이죠. 자, 서모스 보온병입니다. 이거는 이것도 제가 꽤 오래전에 구입을 한 제품이고, 이게 아마 구백 밀리리터인가 용량도 꽤 됩니다. 그래서 뭐 컵라면 두 개에다가 뭐 커피까지 충분히 가능한 용량이라서 요거 챙겨 왔습니다. 넥 워머입니다. 자, 저는 좀 바라클라바 이런 거는 좀 깝깝해 가지고 이렇게 좀 구분을 합니다. 목과 머리로 이렇게 두 개를 구분을 해 가지고, 코오롱 제품입니다. 코오롱 제품이고 이제 폴라텍 기능성 폴라텍이라서 그렇게 아주 뭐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 그런 두께로 잘 사용을 하고 있고, 이렇게 조임, 조임끈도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룬닥스 비니인데, 이거는 이제 울 소재입니다. 울 소재라서 그렇게 머리가 많이 가렵지도 않고요. 약간 얇은 느낌이 있지만 겨울 산행에서 충분히 잘 사용하고 있는 룬닥스 비니입니다. 자, 다음은 양말입니다. 자, 이 양말 많이들 아실 것 같아요. 이 양말은 이제 코스트코에서 겨울만 되면 판매를 하고 있는 코스트코 울양말입니다. 원래 예전에 그 예전에 코스트코 울양말이 좀 유명한 게 있었는데, 이제 그 제품에서 이제 최근에 이제 이 모델로 바뀐 것 같아요. 이거 아마 한 다섯 개인가 만 몇천 원인데 겨울에 잘 사용을 하고 있죠. 자, 코스트코 울양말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장갑. 장갑. 자, 두 개죠. 속장갑, 겉장갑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랩 장갑이고요. 프리마로프트 기능성 장갑이고요. 이렇게 조임끈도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동계 산행 때도 쓰지만, 그래도 몇 년 전에는 이거, 이거 쓰고, 어, 하이원 가가지고 스노보드도 타고 뭐 그랬습니다. 그리고 안에, 안에 이제 속장갑인데요. 이제 몽벨 장갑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헤드랜턴입니다. 내일 한 새벽 한 여섯 시, 일곱 시에 출발할 예정이기 때문에 헤드랜턴이 필요하죠. 초입 부분에서는 시야가 안 나오기 때문에 헤드랜턴 필수고요. 자, 제가 몇 년 동안 잘 사용하고 있는 크레모아 헤디 플러스, 진짜 이 제품은 괜찮은 것 같아요. 밝기도 굉장히 밝고 오래 가고, 어, 거의 오 년 이상 제가 뭐 캠핑이나 백패킹, 뭐 산행 여러 가지로 아주 잘 사용하고 있는 거고, 원래 똑같은 걸 한 개 더 사려고 했는데 가격적으로 좀 부담도 되고 해서 제가 알리로 요것도 이제 저희 딸내미 거 하나 구입을 했어요. 이거 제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거 만 원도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문제가 이게 시간이 좀 짧더라고요. 한 삼십 분, 최대 강량으로 하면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저렴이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선글라스와 선크림이죠. 자, 선크림은 지금 여기는 없고요. 아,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이제 보조 배터리죠. 보조 배터리. 아무래도 이제 온도가 낮기 때문에 핸드폰 배터리가 좀 빨리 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보조 배터리, 집에 있는 제일 작은 거, 제일 가벼운 걸로 보조 배터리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 자, 요거는 이제 음식이죠. 저 배낭 안에 넣어갈 것들. 서귀포 올레시장에서 구입을 해왔습니다. 자, 밀감, 그리고 오메기떡, 그리고 저희 딸 진라면, 제거 새우탕, 컵라면 가지고 왔고요. 자, 삼다수, 삼다수 네 개인데 한 개는 벌써 먹었네요. 그리고 밤양갱, 뭐 초콜릿 등등, 그리고 콘스프, 콘스프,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핫초코랑 뭐 제 거 커피까지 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뭐 저 혼자 가는 산행이 아니고 저희 초등학생 딸과 같이 가는 산행이기 때문에 마음은 백록담까지 갔으면 좋겠지만 뭐 이제 컨디션에 따라서 중간에 휴게소까지만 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겨울 산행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